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2026 기아 쏘렌토 full model change. 한국에서 SUV 위 자존심이라 불리는 이 차가 드디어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번 세대 쏘렌토는 단순한 부분 변경이 아니라 진정한 혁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안전성까지 모든 것이 새로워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던 그 순간, 바로 지금 시작됩니다. 2026년 형 쏘렌토를 처음 본 순간, 사람들은 단 한마디를 떠올렸습니다. 와, 이게 진짜 쏘렌토 맞아. 기존의 모습은 완전히 사라지고 오히려 프리미엄 브랜드를 연상시키는 과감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변했습니다. 전면부의 그릴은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며 헤드램프는 얇고 날카롭게 다듬어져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마치 고급 전기차를 보는 듯한 첫인상, 그게 바로 올뉴 쏘렌토 2026입니다. 측면부로 넘어가면 비율과 라인이 전혀 다릅니다. 기존보다 더 길고 더 낮으며 더 와이드해졌습니다. 덕분에 SUV임에도 불구하고 스포티한 느낌이 강하게 살아납니다. 20인치 휠 디자인은 강렬한 존재감을 주며 캐릭터 라인은 직선과 곡선이 교차하며 고급스러움과 역동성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뒷모습 역시 변화가 극적입니다. 테일램프는 수평형 디자인으로 이어지며 밤에 보면 한눈에 쏘렌토임을 알 수 있는 독창적인 빛의 시그니처를 완성합니다. 실내는 진짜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기존 쏘렌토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고급스러워졌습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에게 미래적 감각을 제공합니다. 12, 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4.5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매끄럽게 연결되어 마치 하나의 거대한 스크린을 보는 듯합니다. 조작감도 단순하고 직관적으로 바뀌었으며 최신 무선 업데이트 기능까지 탑재되어 늘 새로운 상태로 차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소재 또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나파 가죽 시트, 무드 라이팅, 우드와 메탈이 조화를 이루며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에 앉아 있는 듯한 기분을 줍니다. 1열은 물론 2열과 3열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공간 활용 덕분에 가족 SUV라는 본연의 가치를 완벽히 지켜냅니다. 특히 2열 캡틴 시트 옵션을 아이가 있는 가정이나 장거리 여행을 자주 다니는 사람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편의 기능도 압도적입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도 차를 스스로 움직여주고 지문 인증 시동 시스템은 키 없이도 운전자가 쉽게 차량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무선 충전 패드와 USB-C 포트가 넉넉하게 제공되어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는 모든 세대가 만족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6 쏘렌토는 powertrain에서 대대적인 혁신을 이뤘습니다. 기본 가솔린 터보, 디젤 옵션을 물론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라인업을 확장했습니다.
특히 1.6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이전보다 훨씬 강력해진 출력과 함께 놀라운 연비를 제공합니다. 전기 모드로만 주행할 수 있는 거리도 늘어나 도심 속에서는 사실상 전기차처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순수 전기 SUV 모델 쏘렌토 EV가 함께 등장합니다. 기아의 eGMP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쏘렌토 EV는 한 번 충전으로 550km 이상을 달릴 수 있으며 초급속 충전 기능을 통해 단 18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가속감과 정숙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도 엄청나게 향상되었습니다. 최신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최적의 구동력을 배분합니다. 눈길, 빗길, 산길 어디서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차체 강성도 크게 향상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승차감을 한층 더 부드럽게 만들었으며 동시에 코너링 시에는 놀라울 만큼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안전사양은 말 그대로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기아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즉 ADAS가 최신 버전으로 적용되었습니다. 차선 중앙 유지 보조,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교차로 충돌 방지 보조 등 모든 기능이 강화되었으며 특히 HDA3 고속도로 주행 보조 3 기능은 사실상 반자율 주행 수준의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이제 장거리 운전도 피곤하지 않고 도심 주행에서도 한층 더 안전해졌습니다. 소비자들이 특히 기대하는 부분은 가격 대비 가치입니다. 기아는 이번 쏘렌토를 통해 합리적인 가격 정책을 유지하면서도 프리미엄 SUV급의 경험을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즉, 벤츠, BMW, 아우디와 같은 고급 SUV와 비교해도 부족하지 않은 품질을 보여주면서 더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2026 쏘렌토는 단순히 한 대의 SUV가 아닙니다. 한국인의 생활을 바꾸는 차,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특별하게 만드는 차, 미래로 향하는 길을 제시하는 차입니다. 그리고 이 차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북미 시장, 유럽 시장에서도 프리미엄 SUV들과 당당히 경쟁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쏘렌토라는 이름은 오랫동안 기아의 베스트셀러 SUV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첫 출시 이후 세계 곳곳에서 사랑받으며 가족 SUV 교과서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2026 풀체인지 모델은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제 쏘렌토는 단순한 패밀리카가 아니라 미래형 라이프 스타일을 상징하는 아이콘이 된 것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주말에 가족과 함께 강원도로 떠나는 길, 쏘렌토의 넉넉한 공간과 첨단 기능이 여행을 더욱 즐겁게 만듭니다.
아이들은 뒷좌석에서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즐기고 운전자는 반자율 주행 시스템 덕분에 피로 없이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휴게소에서 초고속 충전기로 잠시 충전하는 동안 커피 한 잔을 마시고 나오면 다시 긴 여정을 걱정 없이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순간이 쏘렌토와 함께라면 특별해집니다. 단순히 A에서 B로 가는 이동 수단이 아니라 그 과정 자체가 행복한 경험이 되는 것이죠. 기아는 바로 이 점을 노렸습니다. 자동차의 본질을 뛰어넘어 삶의 질을 높이는 동반자로서의 가치를 제공하는 것. 이것이 올뉴 쏘렌토 2026 이 세상에 던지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SUV를 찾고 계신다면, 혹은 새로운 가족의 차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쏘렌토는 단연 최고의 대답이 될 것입니다. 기술, 디자인, 안전, 편의, 환경 모든 것을 갖춘 진정한 올라운더 SUV. 2026 기아 쏘렌토, 이제 여러분의 눈앞에 있습니다. 새로운 세대의 시작, 혁신의 아이콘, 그리고 미래를 향한 약속. 이 차는 단순히 도로 위를 달리는 SUV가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인생을 함께 달려갈 동반자입니다. 이것이 바로 올뉴 기아 쏘렌토 2026입니다.